조코비와 슬램덩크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제일 제가 조코비님의 의견을 듣고 싶은 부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부담 100배인데?
전혀 그렇지 않으신데 너무 <laughs> 부담 100인데 전혀 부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솔직히 너랑 나랑 이거 슬램덩크 하는 거 난 좋아.
왜요?
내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아, 네네네네.
<laughs>
<laughs>
어디에 얘기를, 농구 얘기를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농구 얘기가 요즘에 좀 없으니까.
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슬램덩크의 어떤 분들이 이제 포지션별을 다 해달라. 저는 그거보다 슬램덩크의 최고의 에이스가 누구냐.
음. 아,
여기에 지금 저희가 말씀드릴 3명 이외에 이정환을 넣어서 같이 4파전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이정환.
네.
네, 포인트 가드.
이정환이 왜냐하면 포인트 가드기도 하지만 사실상의 뭐 좀 포워드 역할도 겸하고 그러니까.
약간의 이제 그 원맨 팀의 에이스 느낌이죠.
예, 왜냐면 그 외곽은 신준섭이나 뭐 이렇게 해서 사실상 김수겸만큼 이정환이 홀로 좀 해남을 이끌어가는 느낌이 있으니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진짜 좀 비교되는 에이스 3명이라고 하면 이 포워드, 스몰 포워드 포지션을 맡고 있는 산왕의 정우성, 그리고 능남의 윤대협, 그리고 사실상 이거는 저는 강백호와 함께 저는 주인공이라고 봅니다.
네. 네. 음.
북산의 서태웅.
아, 서태웅.
3명을 좀 비교를 해서 누가 진짜 이 시대에 맞는 진짜 그 최고의 스타냐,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방금 언급하신 세 명이 공교롭게도 전부 다 3번이에요. 스몰 포워드.
스몰 포워드.
네, 그래서 이 작가가 이 포지션을 굉장히 또 좋아했구나 라는 사실 생각도 들고.
거기에 이런 캐릭터들을 입혀놓은 걸 보면, 예.
네, 그렇죠. 네.
스몰 포워드가 하는 역할을 뭐라고 봐야 돼요?
스몰 포워드는 어,
작은 공격인가요?
영어 어디서 배웠니? <laughs> 스몰 포워드는 성문 영어?
저 성문 영어
<laughs> 성문 영어 지금 나오나?
몰라.
네.
<laughs> 정석이랑 성문 영어.
네.
네. 그 다음에 그 김기훈.
저는 동화전과.
전과요?
전과, 전과 안 했다고?
전과로 영어 공부했어요? 했죠.
어.
전과 초등학교 때 많이 했죠. 중학교 때부터는 전과 안 봤죠.
표준 전과 잠깐 갔다가 성적이 떨어졌어.
표준 전과랑 동화 전과. 아, 예.
예. 중학교 때 공부 괜찮았거든.
아, 그래요.
예.
네, 좋습니다.
고등학교 때. <laughs> 스몰 포워드는 이제 프론트 코트, 그러니까 뒤쪽을 지키는 세 명 가운데 키는 대부분 가장 작지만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스몰 포워드, NBA에서 스몰 포워드 했을 때 딱 떠오르는 선수가 르브론.
아, 르브론이 스몰 포워드.
스몰 포워드죠. 원래 포지션은.
네.
스카티 피펜.
다 농구 잘하는 사람들이네.
그렇죠.
피펜, 그랜트 힐.
그랜트 힐. 네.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선수들이에요.
이 정도면 저도 들어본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농구를 모르는 저도 들어본 선수들이라는 건 이거는 스타라는 거니까.
스타죠. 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어야 돼요. 특출한 한 가지 장점이 아니더라도 그냥 한 중상되는 그런 능력을 여러 곳에서 발휘할 수 있는 포지션이어야 네, 이제 감독이 아주 편하죠.
아, 좋습니다.
네.
둘 다, 셋 중에 정우성이랑 윤대협은 2학년이고요.
그렇죠.
서태웅 1학년으로 나오고, 키는 정우성 188, 윤대협 190, 서태웅 187인데 키들은 고만고만해요.
음. 그렇죠. 이 정도면 뭐 신장도 상당히 좋고 큰 변별력은 없다.
예.
이렇게 볼 수 있죠.
뭐 이렇게 신장으로 누가 딱 유리하다 이런 건 아니니까.
네.
자, 고만고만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요 상태에서 작중평가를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정우성은 이 세계관에서 자타공인 넘버원.
음.
고등 농구의 정우성이 최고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흔히 이제 그 농구 바닥에서 모두가 인정하는 선수라는 거죠.
저는 그 예전에 WKBL 그 드래프트 갔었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그때 압도적으로 잘하는 친구가 하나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 박지현?
이름이 지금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박지현.
네네네.
다들 근데 그때 사람들이 그 우리은행 관계
우뱅, 우뱅. 네. 음. 확률이 얼마 안 됐죠.
확률이 얼마 안 되는 밸런스가 안 맞는 그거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농구를 모르는데 그때 분위기를 보니까 난리가 났더라고.
난리 나왔죠.
우리은행에서 데려간다고 박지현을.
왜냐면 우리은행이 통합 6연패를 했는데 제일 잘하는 선수가 확률 뭐 1, 2% 확률을 뚫고 우리은행을 갔으니 드래프트장은 아수라장이 되죠.
네. 그러니까요. 다 막 분위기가 엉성엉성 되게 조용하게 그냥 진행이 되다가 딱 되니까 거기 이제 WKBL 그 사무국 직원들이랑 기자분들이랑 조용히 있다가 다들 막 오!
난리가 나는 거죠. 음.
막 이런 소리 나오고 있어.
그렇죠.
악 소리 나오고 그러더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축구는 드래프트를 안 하잖아요.
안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해외 축구 잘 모릅니다만, 네.
해외 축구에서는 드래프트가 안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뭐 있었는데.
그렇죠. 뭐 맨시티가 예를 들어 손흥민이 드래프트 나왔는데 맨시티가 2등 했는데 뭐 드래프트를 뽑을 1순위 확률이 1.5%인데 손흥민을 데려갈 수 있는 거야.
예. 데려갔다. 그럼 이제 난리가 난 거지.
난리가 나는 거죠.
예.
네.
제가 이 박지현 얘기를 꺼낸 거는 농구에서 이렇게 압도적으로 혼자 1위다 이렇게 얘기되는 선수가 우리나라에도 있나요? 1순위다 뭐 무조건.
있죠.
아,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네, 지금 이제 스테픈 커리의 대학교 후배 데이비슨 대학을 다니는 이현중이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확연하게.
근데 그 선수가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잘 안 풀려서 우리나라 와서 예를 들어 신인 드래프트를 낸다.
들어간다.
그러면 그 해에 물론 엄청난 선수들이 있겠지만 압도적인 1순위가 되는 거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제 드래프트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죠. 뭐 남아있는 선수들 중에 최고를 뽑아야지 우리 팀이 필요한 포지션에 있는 선수의 눈독을 들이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포지션을 생각하지 말고 제일 잘하는 애로 데려와야 된다.
네, 남아있는 선수 팀의 상황과 관계없이 무조건 제일 재능 있는 선수를 데려와라는 이야기가 있죠. 네, NBA는 왜냐하면 농구는 드래프트가 절반이기 때문에.
아, 아, 그래요.
그렇죠. 네.
그렇구나.
네.
그러면 그 1위라고 하는 선수들이랑 밑에 가는 그 이제 밑에 2순위, 3순위 선수들이랑 실력 차를 어느 정도로 봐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 해 그 해 다르죠.
해마다 다르다.
네, 예를 들어서 1984년 NBA 드래프트에서는 1순위가 올라주원이었습니다.
예.
들어보셨죠?
하킴 올라주원. 아, 당연히 들어왔죠.
하킴 올라주원. 네, 나이지리아 흑표범이죠.
예.
네. 그 다음에 나이지리아는 사실 또 아데바요르 아닙니까?
아데바요는 토고인데요.
네, 편집해 주십시오. 아, 토고인가요?
나이지리아는 은왕코 카누.
아, 은하고 카누.
예, 카누.
아, 카누, 카누.
아데바요.
왜냐하면 저도 이제 축구 <laughs> 무시하지 마.
아니, 무시는 아닌데 얘기를 안 하시면 되는 거를 굳이 얘기를 해가지고.
알려줘. 아, 토고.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아우, 진짜 쑥스럽다.
네.
네. 근데 이제 2순위가 샘 보위라는 센터였고, 이거는 뭐 거의 NBA의 그 정말 깊은 지식을 지닌 팬들 아니면 대부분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샘 보위. 오, 저 몰라요.
그리고 3순위가 조던이었습니다.
조던이 3순위였어요?
네. 그러니까 그 해 그 해. 그건 정말 모를 일이야.
아, 완전 다르구나. 그리고 1순위 선수가 꼭 대박을 터뜨리란 법도 없는 거네, 그러면.
어유 망한 1순위가 수두룩하죠.
아, 그렇구나.
엄청 많습니다, NBA에서.
그게 왜 축구도 유망주들 중에서 사실 잘 안 된 케이스들 많거든요.
그렇죠.
그런 거라고 보면 되겠네.
비슷하다 보면 되죠.
예.
네.
어쨌든 정우성은 고등 넘버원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나중에 미국 유학 가는 걸로 나와요.
그렇죠.
예.
네.
가가지고 저기 그 와인 개때려 먹고 비행기에서 막 그런 거 나오죠. 그러니까 영어를 몰라가지고 yes, yes 그러다가 와인 마시는 거 막 이런 거 나오죠.
근데 고삐리가 고등학교 때 와인을 비행기에 처먹는다는 건. <laughs>
고등학교 188 2학년이면 사실 헷갈리지 않나요?
그렇죠.
예, 잘 몰라.
대부분 대학생 아니면 20대 초로 보죠.
아, 개인적으로 지나다니다가 교복 입은 애들 모여있으면 무서워.
아, 저는 돌아갑니다.
그래서 저 집 피해가요.
네네네.
이거 중고등학생들이 모여있으면 제일 무서워. 왜냐하면 제일 혈기왕성할 때잖아.
그리고 이제 또 군중 심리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약간 객기도 있고. 그래서 <laughs> 피해갑니다.
거기에 이제 또 이성이 한 두 분 계신다.
그러면 획가닥 아, 우리가 차를 타고 가면 얼른 지나가야 되고 걸어간다 그러면 어?
저는 뛰어갑니다. 네. 네. 그렇죠.
하고 딴 데로 가다.
아, 근데 나는 제가 자존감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너같이 생긴 애들 지나가면 돼.
네.
근데 제가 지나가고 웃잖아요?
예.
그러면은 내가 잘못한 거거든? 뛰어갑니다. <laughs> 뭔지 알죠?
<laughs> 그래서 뛰어가다 잡힐 거 아니에요.
예? 아, 뛰어가면 안 잡지. 그래도 쟤는 양심 있는 애구나. 그래서 뛰어가죠.
아, 그러면 안 돼.
예.
그럼 이제 비웃죠. <laughs> 막 이러면서, 예.
그러니까 눈치 빠른 이러면서.
야, 고비 아니냐? 막 이러면서. <laughs> 네.
네.
어쨌든. 자, 그 다음에 윤대협.
음.
윤대협은, 예, 멘탈을 굉장히 강한 멘탈을 소유했다.
어우, 엄청나죠?
그러면서 변덕규가 저놈이 주장감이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아우, 네. 만화에서 뭐 나올 수 있는 정말 극찬이죠.
네.
네.
그리고 다른 면에서 멘탈이 강한데, 변덕규, 본인의 선배가 은퇴하는 날 낚시를 하러 갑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 개쌍 my way야.
<laughs> 그런 걸 나와요.
예.
가 늦잠 자다가 지각하고 이래요.
음.
예, 그러니까 멘탈이 다른 의미로 세다.
요거는 이제 그렇죠. 하나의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죠.
그렇죠.
네.
근데 여기에서 그래서 윤대협을 뭐 마니아들이나 작가가 매력 없는 캐릭터다. 왜냐하면 쓰다 보면 사실 일부러라도 약점을 만들고 단점을 만들어야 그 캐릭터에 팬이 생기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근데 시간관념 없는 거 말고는 그냥 두루두루 다 잘하는 걸로 나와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표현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또 스포츠 선수로서 이제 시간 관념이 없다는 것은 상당히 큰 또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예, 시간 개념 없으면 짱나죠.
네.
예. 그 윤대협 그 완전판이었나 애니메이션판에 보면은 그 철권의 폴 있잖아요.
네.
붕권 쓰는 폴.
어, 어.
머리가 이렇게 솟아 있어요. 이렇게 갖고, 예, 좀 이상해.
맞아요. 음.
예.
근데 그 머리가 농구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요?
네. NBA에서 이제 크리스 앤더슨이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진짜 쟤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만큼 세워서요.
이렇게 솟아 있어요? 아, 안 내려와?
뛰는데 안 내려와. 예. 실제로.
얼마 전에 그 종편 뉴스 프로그램에서 베지터가 나타났다 보셨나요? 어떤 그 패널인데 <laughs> 머리를 이렇게 써가지고 그 베지터 머리요.
아, 못 봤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봤어요, 봤어요.
최근 프로야구에서도 장필준이라는 선수가 추노로 <laughs> 봤어요, 그거?
<laughs> 알아, 알아, 알아. 네.
근데 그런 개성 존중해줘야 됩니다.
아, 그래.
우리나라에서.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태웅. 아, 스태웅?
스테용?
<laughs> 서태웅.
<laughs> 네.
네, 서태웅. 서태웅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상의 주인공격 캐릭터.
그렇죠. 네, 상당히 좀 매력적으로 나오죠.
예.
네.
농구 천재.
농구 천재고 또 서태웅 선수가 11번을 달았지만 중간중간에 23번을 달고 뛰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조던 번호잖아.
네네, 조던 번호죠. 그래서 마이클 조던을 모티브로 삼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많았었죠.
아. 네. 그런데 여기에서 엄청난 노력파로 나오거든요.
맞아요.
슛 연습 계속하고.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저는 사실 몰랐다가 예전에 이제 RIP, 코비 브라이언트 추모 영상을 만들 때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그쵸. 네네네.
엄청난 연습벌레였다.
아, 미친.
코비의 느낌도 좀 있지 않나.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조던과 코비 둘의 공통점은 연습광.
연습광.
뭐 gym rat이라고 하잖아요. 정말 체육관에서 사는 쥐 같은 느낌일 정도로. 그래서 이제 조던과 코비와 상당히 많이 닮아 있는 캐릭터라는 걸 좀 뒤늦게 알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나중에 보면 이 캐릭터 독특한데 능남 감독이 데려오려고 그랬는데 북산을 선택한 게 집이 가까워서.
음.
이런 약간 귀차니즘 캐릭터.
그렇죠. 단순하게. 네.
자전거 타다 졸고 그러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상한 루머 있었어.
뭐죠?
헐크 호건이 알통 터져 죽었다는 것처럼 서태웅이 자전거 타다가 차에 치여 죽는다.
어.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아, 나중에,
나중에 그거 뻥일 거예요. 예.
그 과한 승부욕이나 또 이제 뭐, 물론 그냥 이제 만들어낸 썰일 수도 있지만, 뭐 자전거를 타다가 죽으면 사고사잖아요.
그렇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코비랑 더 비슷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
아, 그러네. 또 사고로 안타깝게 코비가 이제 생을 마감을 했는데 그런 거 마저 어떻게 좀 묘하게.
네. 그렇죠. 음. 그리고 승부욕이 세잖아.
엄청나죠?
승부욕이 엄청 센 것도 조던 코비 그 자체거든요.
아,
예, 조던은 말씀드렸듯이 뭐 그냥 주변 사람들이랑 골프를 치면서도 그냥 이기려고 완전 trash talk하고 이런 스타일이고, 네.
발악을 하고.
코비는 농구 이외에 관심이 없었지만 연습 경기에서 제레미 린과 함께 뛸 때였을 거예요.
제레미 린, 오.
와, 제레미 린한테 쌍욕 박는데 니네가 이러니까 몇 연패를 하지 물러터지들 하면서 단장 이거 보고 있어 이러면서 쌍욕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기는 거 말고는 오로 아무 생각도 없는 거야.
관심이 없어. 예, 이기는 거랑 가족 말고는 없어. 예, 그런 면에서 서태웅과 코비는 상당히 비슷하죠.
에.
네.
나중에는 일본 청소년 국대 선발됐다. 이런 여기 만화에도 좀 끄트머리가 나옵니다.
그렇죠. 음,
채치수 동생 채소연이 굉장히 짝사랑을 하는데 거들떠도 안 보죠.
네. 그렇죠. 약간 되게 매력적인 캐릭터로 작가가 그렸어.
그리고 츤데레예요, 약간.
그렇지.
그리고 좀 강백호랑 요상한 라이벌 구도가 있는데 나중에 강백호랑 그 하이파이브 하는 장면이 존나 명장면이잖아요, 진짜.
친친. 아, 그거는 진짜 만화뿐만 아니라 모든 정말 모든 작품 통틀어서 제일 명장면이죠.
그렇죠. 예, 뭐 대단한 장면이죠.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요런 또 극 중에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선수들인데 그러면 조코비가 봤을 때 장단 그리고 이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정우성은 뭐 완벽한 1대1 능력, 그 중장거리 다 되고 돌파되고 그리고 그 강백호가 표현하는 개똥슛, 그게 이제 이렇게 퍼올려서 하는 슛 얘기하는 거죠.
음. Post up 되고. 음. 그렇죠. 네.
예, 그 스쿱 샷이라고 그러나?
폴러 가지고 스쿱 샷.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스푼 뜨듯이, 네, 하는 샷이죠.
뭐 이런 것도 다 되고.
네.
근데 다만 단점은 존나 잘 운다.
음, 음.
수도꼭지다. 계속 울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또 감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해는 합니다. 네.
좀 눈물이 많으셨나요?
눈물이 많지는 않았는데 이런 친구들한테 너 왜 울어? 왜 울어? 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안 된다. 아, 오,
네. 이런 성향을 받아들여줘야 돼요. 네, 지금 그래서 박종윤 준비한 이 문구가 수도꼭지인데 <laughs> 수도꼭지. 보통 눈물이 많다고 하면 되는데 <laughs> 수도꼭지.
편하잖아. 예.
네.
예전에 그 민경훈 노래 들으면서 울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남자를 몰라 이런 거 들으면서.
<laughs> 발라드를 들으면서 많이 울었죠.
<laughs> 가시 이런 거. 겁쟁이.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막.
<laughs>
예. 20대 때 안 나오나 했다 진짜. 13분 만에 나왔네.
예.
예. 이불이 정말 젖을 정도로 울었죠 그때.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솔로 플레이를 많이 한다.
그러니까 이제 솔로 플레이라는 거는 이제 이기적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친구가 팀에서 맡은 역할이 있기 때문에 볼을 많이 쥐고 있어야 되는 건 맞는데 터널 시야, 주변을 이제 못 보는 그런 경우들이 생기죠.
경주마처럼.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명확한 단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약간 집중력이 떨어질 때가 있다.
네.
그러니까 상대방이 못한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경기를 신경을 안 쓰잖아요.
이런 선수들이 실제로 KBL이나 NBA 되게 많아요.
있어요?
네, 이 친구가 나보다 약하다고 싶으면 승부욕을 드러내지 않는 거야. 그냥 48분, 40분을 때우고, 네, 근데 얘가 나를 도발했거나 언론에서 얘랑 나랑 라이벌 구도로 만들고 내가 얘를 짓밟아야 되면 눈에 불을 켜는 선수들이 있죠.
아, 그냥 전향하고, 대표적으로 뭐 NBA 누가 있을까요?
예전에도 코비 브라이언트도 그런 평가를 사실 좀 받았었고 마이클 조던도 피해가지 못했어요.
코비도 그런, 아, 그렇구나.
또 이제 르브론 제임스 같은 경우에도 다른 이야기는 하지만 이제 경기 내에서 기복, 뭐 수비를 하다가 걸어다닌다거나 뭐 이런 플레이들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을 봤을 때 오락가락하는 집중력이 에이스들이 약간 좀 이겨내야 될 그런 아킬레스건이기도 합니다.
그렇구나.
네.
농구를 존나 잘하다 보니까 본인들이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경기가 있고 안 되는 경기가 있고 막 그런가 보네.
100% 있죠. 100%. 네, 100% 있죠.
아, 축구 쪽에도 이런 선수 가끔 있어요.
네.
그냥 저냥 하다가 오히려 이런 선수들이 그래서 중요한 경기에 영웅 본능을 드러내죠.
그러니까요.
잘할 때 어떤 중요한 경기에 혼자 완전히 그냥 독주를 한다거나.
그렇죠.
예.
그래서 감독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 큰 경기에 집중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라이벌을 만났을 때 더 눈에 불을 켜는 선수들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큰 경기에 약한 새가슴들은 많잖아요.
있죠.
예, 그런 경우보다는 당연히 전자 같은 스타일을 더 선호하죠.
있죠. 그렇습니다.
네.
윤대협. 윤대협 같은 경우에는 극 중에서 포인트 가드 포지션도 굉장히 잘 소화합니다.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다재다능하죠.
그렇죠.
1번, 2번, 3번, 때에 따라서는 4번, 파워포워드까지. 그러니까 5번 센터 포지션 빼고 다 볼 수 있는 유형의 선수예요. 어디 갖다 놔도 감독이 뭘 시켜도 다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매직 존슨이나 래리 버드 같은 스타일이죠. 네.
아, 래리 버드.
네.
예. 이 새끼의 문제는 역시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시간관념 없는 거. 개념 존나 없는 거.
이거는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한국 농구에서는 살아남기 어려운 캐릭터 아닌가요? 연습 지각하고 막 이러면.
KBL 오면은 2라운드 중도에 퇴출당합니다. <laughs> 네.
<laughs>
KBL 오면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단체 생활이기 때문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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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NBA에 간다? 윤대협 대성공합니다.
아!
왜냐하면 팀에서 자체 벌금을 매기거든요. 팀 버스 놓치거나 비행기 놓치면 벌금을 세게 때려요.
아! 예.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벌금 내다 보면 고쳐집니다.
안 된다. <laughs>
네, 매와 돈이 약이에요.
그래. 그건 맞아.
네, 네, 윤대협이 그래서 KBL로 망합니다.
예.
절대 안 됩니다.
KBL은 어렵다.
네,
자, 그럼 서태웅. 서태웅은 뭐, 이런 거 보면, 뭐 더블 클러치하고 turnaround 이런 거 하는 거 확실히 마이클 조던을 좀 의식하고 그린 게 아닌가.
굉장히 많이. 네, 유니폼도 이제 비슷하잖아요.
예.
북산이랑 불스가.
비슷한 느낌 좀 들고, 빨간 거.
네,
예. 다만, 이 선수 역시 그 ball hog라고 불리는 좀 그런 거.
자, ball hog라고 하면 이제 공을 많이 쥐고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까 그 정우성 같이.
비슷하죠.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측면조차도 조던은 사실 ball hog는 아니었어요.
예.
물론 이제 본인이 뭐 triangle offense가 안 돌아갈 때 멱살 잡고 끌고 가죠. 그러니까 감독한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감독님, 오늘은 triangle offense 하지 않고 제가 freelance offense 하겠습니다.
나 혼자, 네.
그런 경우가 많지는 않았지만. 근데 코비는 이제 늘 커리어 내내 이제 ball hog라는 이야기가 많았죠. 그 다음에 패스를 잘 하지 않는다.
아.
이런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서태웅과 조던보다는 저는 서태웅과 코비가 상당히 닮아있고, 네, 그리고 ball hog라는 그런 칭호도 사실은 에이스에게만 붙을 수 있는,
좀 닮아있다. 아, 그 에이스가 아니면 아예 그런 얘기조차도 붙지 않는군요.
에이스가 아니면 볼을 잡을 시간도 없잖아요.
아, 없다.
예, 왜냐면 공 잡으면 에이스가 아니고 공격에서 롤이 없는 선수가 공을 잡으면, 예, 어디 주기 바빠요.
아. 그럼 바로바로 줘야 될 거 아니야, 방출을.
드리블도 못 쳐.
예.
NBA 선수들조차. 예, 그런데 ball hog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에이스의 다른 말입니다. 사실. 네.
그 다음에 전반은 버렸다. 예, 그 체력이 문제 있다는 거를 만화에서 드러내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도 존나 명대사라.
아, 명대사죠.
진짜 많이 쓰이는 뭐는 버렸다 이런 거.
그렇죠.
예.
뭐 스포츠 기자들도 툭하면 뭐 버렸다.
그런 거.
뭐 6회까지 버렸다.
약간 여기서 나온 느낌이지.
네, 네.
예.
그래서 이거는 뭐 서태웅이 만들어낸 거기도 하지만 반대로 이제 스태미너, 체력.
이런 선수들이 있나요? 체력이 좀 떨어지는 선수들?
아, 많죠.
그래요?
예, 물론 이제 뭐 천식 때문에 제대로 많이 뛰지 못하는 뭐 자벨 맥키 같은 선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체력이 안 되는 선수도 많습니다.
호흡 때문에 이런 거.
뭐 반대로 알렌 아이버슨 같은 선수들은 전성기 때 NBA가 48분이잖아요.
네.
시즌 평균 42분씩 뛰고 이랬어요. 그냥 코트에서 6분 쉰 거거든요.
그 아이버슨 존나 빠르지 않아요?
존나 빠른데 키가 183이에요.
예.
직접 만났는데 183으로 나와 있지만 180 정도예요.
그러니까 작은 키잖아.
이스타랑 비슷해.
아, 예.
예, 이주헌이랑 비슷해. 근데 이제 워낙 머리가 작고 또 팔이 길고
그리고 또 이렇게 좀 느낌이 굉장히 패셔너블 하잖아요. 머리 스타일이랑 이런 거.
패셔너블하죠. 아, 한 9등신 돼 보여.
그렇지. 되게 길어 보여.
예. 근데 이스타는 뭐 <laughs> 그냥 등신이잖아. 잘 봐줘봤자 한 3등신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비율에 따라서 커 보이는 거지.
조코비님은 뱅신 아닌가요?
뱅!
뱅신이잖아, 네.
오늘도 약간 늦게 출발해가지고 뱅뱅 하면서 왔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뭔 얘기했지? 서태웅 선수의 이런 저질 체력은 굉장한 아킬레스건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플레이오프 같은 또 빡빡하고 또 이제 아주 거친 무대에서는 큰 약점이 될 수 있죠.
네.
네.
사실 작중에서는 순위가 정해져 있어요. 정우성, 윤대협, 서태웅입니다.
네.
왜냐면 서태웅은 1학년이란 걸 감안해야 되니까. 서태웅이 이제 올라올 수 있는 포텐셜을 보여준 느낌인데 이게 실제였다면 어땠을까?
아, 그렇죠. 네. 제 생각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요?
네.
어떻게 되는 거, 어떻게 되죠?
제가 일부러 반골 기질을 드러내서 뒤집는 게 아니라 저는 완전 다릅니다.
예. 얘기를 해주시죠.
저는 3순위로 정우성 선수를 꼽았습니다.
일단 그럼 꼴등. 정우성이 제일 떨어진다.
네. 왜냐하면 단점이 너무 커요.
수도꼭지? <laughs> 아, 예, 예, 예.
수도꼭지는 괜찮다고 했죠? 네, 수도꼭지는 괜찮을 수 있어.
아, 네네네. <laughs> 네.
네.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군대는 안 가겠지만 20대가 되고 이제 갖가지 사회 경험을 하면서 이겨낼 수 있는 부분인데 오락가락하는 집중력, 이거 굉장히 큰 약점입니다.
나아질 거다.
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 정규 시즌 대충대충 하고 플레이오프 때 피치를 끌어올리려고 하지만 안 올라오죠.
안 올라오지, 잘. 전 개인적으로, 물론 빅매치에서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독 입장에서 그것만 이렇게, 그러니까 본인 동기부여 되는 경기만 이렇게 잘하려고 그러는 선수들은 팀 운영하는 입장에서 다른 동료들이, 물론 에이스니까 기대하는 것도 있겠지만, 골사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바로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감독이 정우성급 되는 선수의 눈치를 안 보겠어요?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보이지. 당연히 보이지.
네, 진짜 필 잭슨이나 정말 팻 라일리 같은 카리스마형 감독이 아니라면 눈치 볼 수밖에 없어요.
눈치 보이죠? 당연히 보이지.
KBL에서 뛰어도 눈치 봅니다, 감독들이. 네, 전창진 같은 감독들도 스타들 눈치는 봐요. 네, 그래서 팀 케미스트리 자체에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여지가 좀 있다.
그래. 아, 여지가 좀 있다.
네, 그리고 또 2학년이니까.
그렇지.
네, 그래서 저는 정우성 선수를 3순위로 뽑겠습니다.
정우성 꼬레비.
네.
그러면 누가 최강인가요?
최강은 저는 윤대협 선수라고 봅니다.
윤대협이다.
네, 저는 윤대협 선수를 최강으로 봅니다.
아. 단점이 별로 없게 나와요, 진짜.
단점도 없고 일단 신체 조건도 제일 좋고 미미하지만 완성된 신체입니다, 이 정도면.
90. 그렇지.
그러면 이제 프로에 갔을 때 고등학교 때 190이면 196까지만 커도 네, 그렇죠.
한 95, 6 되면, 그럼 뭐 신장으로는 굉장히 좋고, 예.
6피트 6인치가 되니까.
네.
네. 그리고 멘탈, 리더십이 있다는 건 내 성공뿐만 아니라 동료들과 팀의 성공까지도 예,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
그것도 되고. 여기 에이스 3명 중에 가장 욕심을 덜 부리는 스타일이. 그러니까 포인트 가드 역할을 잘하지.
그렇죠.
예.
그리고 동료들이 따르고, 네, 그리고 내가 동료들을 챙기면서 목소리를 낼 때 동료들을 움직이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죠.
맞아. 변덕규 얘기는 잘 안 들어요. 멘탈이 쓰레기라. 칼 들고 덤비고 그러잖아.
그렇죠.
예. 근데 윤대협 얘기는 다 듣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완전히 대비되잖아요.
그리고 시간 개념 없는 거는 벌금 때리면.
벌금 때리면 됩니다.
<laughs> 네.
다만 KBL에서는 안 된다.
아, KBL, NBA형 선수다.
네. NBA형 선수다.
아.
KBL에서 하려면 지금 KBL에서 이제 수도권 있는 팀들은 훈련 끝나고 이제 맨날 이제 출퇴근 하거든요. 바뀌어가지고 합숙시키면 됩니다.
네. 아, <laughs> 숙소 생활 시키면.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90년대로 돌아가면 성공할 수 있다. 농구 대잔치 시절은 가능하나 현재 KBL에서 안 된다.
<laughs> 아, 어렵다.
네. 다만 NBA에서는 무조건 성공할 수 있는 케이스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럼 서태웅 뭐로 좀 커버, 체력을 좀 채워야 되나?
그렇죠. 서태웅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제 1학년이기 때문에 잠재력은 제일 높죠.
그렇죠.
그리고 농구 기량으로서도 모든 게 완성되어 있습니다. 코트 전 지역에서 득점이 가능하죠. 자, 다만 이 체력 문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네. 체력이 떨어지면 서태웅 같은 이제 윙 플레이어라고 하죠. 이제 날개 쪽에서 공격을 하는 선수들은 체력이 떨어지면 골밑 돌파가 안 됩니다.
아, 그렇겠네.
네, 골밑 돌파가 안 되면 외곽슛 위주로 가져가요.
그렇죠.
외곽슛도 사실은 체력이 돼야 릴리즈, 밸런스, 스트로크 다 되는데,
그럼요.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것도 정확도가 떨어질 거고.
네.
예.
그러면 이제 후반 들어서 전반을 벌었다고 하지만 4쿼터 중요한 시기에 난사하다가 울면서 자전거 타고 갑니다.
아.
<laughs> 네.
<laughs> 우는 건 정우성인데?
네.
예.
그러니까 농구에서 체력은 너무나 중요한 요소인데,
중요하지. 체력 소모가 단기적으로 제일 큰 스포츠 아니에요, 농구가.
아, 엄청나죠. 그리고 체력이 떨어졌을 때 제일 선수들이 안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수비를 안 합니다.
아, 그렇지. 본인이 안 되니까.
네. 르브론 제임스가 말년에 굉장히 많이 지적을 당했던 것도 수비할 때 걸어다니면서 동료들한테 쌍욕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그럼 그것도 결국에 기인하는 거는 체력적인 부분이겠네.
체력이에요. 르브론도 뭐 20대 때 보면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에요.
어,
레이업 실패하면 존나 뛰어가가지고 block하고 또 뛰어가고 했는데 지금 그게 안 되니까.
아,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니까.
네. 네.
그러니까 욕이 나고,
근데 그렇죠. 근데 서태웅이 지금 고삐리 1학년인데 지금 체력이 떨어진다?
벌써 이러면 안 된다.
28살에 은퇴할 수밖에 없어요.
음.
네.
<laughs>
<laughs> 왜냐면 내가 하던 게 안 되면 운동선수는 좌절하잖아.
아, 그렇지. 예.
그 멘탈이 그렇게 세지 않단 말이야.
맞아.
예, 그래서 저는 서태웅의 체력은 상당히 좀 큰 약점이다 라고 봅니다. 네.
좋습니다. 정우성이 3순위다.
네.
아.
큰 논란이 있을까요?
일단 나무위키에 일단 적어주시고요. <laughs> 예. 그 다음에 많은 댓글.
네.
네. 조코비 시선. 현역 농구 해설위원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당연히 어떤 권위가 있겠습니다만 또 만화 많이 한 분들은 안 그렇거든요.
아, 그렇죠. 사실 약간 겁납니다.
많은 댓글.
네.
네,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슬램덩크 특집 재밌게.
네.
네. 또 어떤 농구 콘텐츠를 할 수 있을지 저희가 머리를 한번 굴려보죠.
네. 한번 저도 아이디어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